오늘 소중한 걸음을 해주신 가족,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제가 2002년 월드컵을 보고 환호성을 지르고 있을 때 이유식을 먹고 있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제가 10살일 때 20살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시대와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서로가 이제는 평생을 함께하게 될 오늘 이 자리에서 사랑의 맹세를 합니다.
청결을 우선시하는 남편을 위해 퇴근 후 벗은 옷은 꼭 빨래 바구니에 넣겠습니다.
아내의 머리카락이 빠진다고 잔소리하지 않고 제가 먼저 치워주겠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저이지만 남편을 위해 술로 속 썩이지 않겠습니다.
흡연과 폭식을 좋아하는 저이지만 아내를 위해 건강으로 속 썩이지 않겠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게임을 함께 하겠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함께 보겠습니다.
평생을 함께 하게 될 동반자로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지낼 것을
여러분들에게 서약합니다. 2024년 12월 1일
신랑 한정우,
신부 김연화.
We started talking all night on the phone, 'cause miles and miles couldn't keep us alone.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포합니다.
Knew I'd make you mine and never leave your side. If only in my dreams it was you and I. On that warm summer night.
연아야, 결혼 너무 축하하고 잘 살아. 축하해.
웅아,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결혼해서 축하하고 몸무게 두 자릿수 못 만들었으니까 잘하고 잘 입을게.
행복하게 잘 살아.
야, 정웅, 연아
행복하게 잘 살아. 야, 많이 컸다 정웅아. 야.
정우 많이 컸다.
하나, 둘, 셋. 정웅아 축하해.
In this moment I am holding you so tight.
Can you believe our dreams have become real life? Let's dance away the night and stand the test of time. Can you believe our dreams have become real life? On this warm summer night.